붕괴 우려가 제기됐던 충주 창동리 마애여래상이 안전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충주시의 요청에 충북도가 구조 안전진단을 위한 관련 예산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유경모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주시 중앙탑면 남한강변의 창동리 마애여래상입니다. 지난 1980년 11월 충북도 유형문화재 제76호로 지정됐으며 학계에선 고려시대 마애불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전체적으로 갈려서 닳아 없어진 마멸현상과 긁히고 깎여서 떨어지는 박락이 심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손과 발, 옷주름선 등 세부 표현은 상당 부분 불분명한 상태입니다. 특히 상체를 가로질러 길게 균열이 나 있고 단면의 틈새가 크게 벌어져 붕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구조 안전진단 필요성을 제기했던 이유입니다. 결국 지난해 충주시가 나서 충북도의 구조 안전진단을 위한 관련 예산 배정을 요구했습니다. 도는 관련 예산 2,500만 원을 세웠고 시는 예산 2,500만 원을 보태 5천만 원의 비용으로 올 상반기부터 안전진단이 이뤄질 전망입니다. 안전진단은 짧게는 1년, 길게는 4년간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는 이 기간 비파괴 검사와 석재조사, 3D 스캔과 주변 탐사 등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균열 진행 상태도 모니터링할 방침입니다.
올해 도비 예산 나오면 구조 안전 진단이라든가 3D 스캔 등을 해서 최종적으로 이게 보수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결정할 사항이 있습니다.
지난해 9월 한국관광공사의 가볼 만한 곳에 선정된 창동리 마애여래상. 철저한 안전진단으로 붕괴되는 일은 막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CCS 뉴스 유경모입니다.